병원 가셨다며?
예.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품 파워 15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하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세나품 파워는 한마디로 매연 전처리 장치이고 매연 엔진 방어 시스템입니다. 유로4, 5, 6로 이어지는 자동차 매연 후처리 장치 때문에 차들이 엄청 힘들어합니다. 엔진은 한마디로 딱 두 가지만 잡으면 해결이 됩니다. 열과 카본입니다. 카본 때문에 엔진은 고장을 일으키고 카본이 엔진 트러블 고장의 가장 큰 원인 물질입니다. 그리고 요즘 유로6 같이 DPF하고 요소수 마우라가 같이 포함된 차들은 특히 그게 더 심합니다. 왜냐하면 유로4 DPF하고 유로5 요소수 SCR 이 마우라가 두 개 합쳐졌기 때문에 쉽게 사람으로 치면 마우라를 마스크를 하나 쓰다가 두 개를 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를 쓰기도 버거운데 두 개를 쓰게 되면 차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열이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차주님이 지금 세 대째 보냈네. 지금 한 대는 엑센트 25톤 곡물차에 징계 덤프라고 그러죠. 드는. 그 다음에 트라고 또 한 대 하고 갖고 이 차도 트라고인데 몇 년식이에요?
이게 10년이나 됐으니까 12년식인가? 13년식?
2012년식이나 됐겠네. 2012년식.
13년식.
예. 요소수 들어가잖아요.
안 들어가.
아. 그러면 유로4 EGR 있는 거죠? EGR. 아, 4입니다. 그러면. 아, EGR 있는 4인데 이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적재함이 알루미늄으로 된 이유는 이 금속이 일반 쇠보다 3배가 가볍습니다. 알루미늄이 일반 쇠에 비해서. 그래서 알루미늄 적재함이나 또 사시 같은 것도 또 문짝 같은 것도 알루미늄으로 하는 이유가 이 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겁니다. 뭐 톤수를 많이 실어야지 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쇠를 안 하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공주요, 충남.
충남 공주.
예.
드디어 공주의 세대가 이제 또 이렇게 딱 운행하게 생겼네. 이제 공주 바닥에 난리 났네. 큰일 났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오일집이고 정비공장이고 자동차 회사고 영향이 막대히 오는데 전국에 있는 차가 다 닮으면 큰일 난다고 그러잖아 내가. 어? 지금 우리 엑센트고 트라고도 다 좋다고 그러죠?
예.
그 먼저 해간 사람도 소개한 사람도 좋아갖고 자기가 먼저 달았다고. 나는 거기서 온지 미처 몰랐어. 같이 일한지. 근데 좋다고 지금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차주분인데, 한 차주분이 하고 이것도 와류했겠네. 와류 바람개비. 이 차도.
바람개비.
예, 있어요. 마우라의 에어컨, 인터쿨러 호스에 에어컨 하우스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 차 두 대도 다 하고, 그 차도 하니까 돈 들어간 만큼 반응이 있으니까 이런데 눈이 떨어져 가지고 온 거예요. 그거 해보니까 파이다 하면 절대 이런데 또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지. 예. 그러면 이 차도 15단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탑을 들어주세요. 예. 이게 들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 장착을 해야 됩니다. 한번 장착을 하고 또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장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오일 필터. 여기서 점도를 항시 잡아줍니다. 5000에서 6000 사이에 교환을 하면 발생되는 카본 양보다 나오는 양이 많기 때문에 유로 5까지는 거의 오일 교환이 필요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중간에 뭐 몇십만 킬로 타다가 한 번씩 교환해 준 차들이 있는데 놀래갖고 전화가 온 차들이 있어요. 왜 갑자기 차가 안 나가냐, 연비가 떨어지냐, 새 오일을 갈았는데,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에 있는 오일 필터하고 연료 필터, 여기 있잖아요. 연료 필터하고 오일 필터는 여기 밑에 있는데, 이 필터는 뭐 어떤 분들은 1년에 한 번 갈아도 괜찮은 차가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주기적으로 원래 이 차가 3만 킬로에 오일을 갈았으면 3만 킬로에 이걸 교환을 해주니까 차가 더 좋아졌다고 전화 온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차에다 맞게끔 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필터기 때문에 자주 갈아갖고 나쁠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클리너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에어클리너나 이런 것은 절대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만큼 엔진에 그 연소 환경에 도움이 되는 게 공기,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에어클리너 같은 거 아까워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유동기 3단계, 인젝터도 보호하고 녹물을 잡아줍니다. 기름도 가열해주고, 또 중요한 것은 입자를 분해를 해갖고 연소가 잘 되게, 연소실에서 연소가 잘 되게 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매연이 줄어드는 가장 중요한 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카본 분리기입니다. 이걸 카본을 분리를 하냐, 필터에서 못 걸러주는 녹아버린 분해된 카본을 여기서 침전을 시켜갖고 다시 걸러주기 때문에, 이 침전이 누구보다도 침전을 하게 되면 그 엔진 내부로 들어가는 카본이 그만큼 적기 때문에 항상 엔진 오일이 청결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게. 그래서 점도를 잡아주고 청결을 유지해주고. 그래서 지금까지 엔진 오일 교환은 폐쇄식 일괄 교환 방식이었습니다. 폐쇄식 일괄 교환 방식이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금붕어 키울 때 어항에 물을 넣고 아무 정화장치 없이 키우면 그 금붕어가 똥 싸고 오줌 싸고 그럴 거 아닙니까? 배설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배설물이 지그들이 노는 물을 흐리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물이 점점 점점 오염이 되면 산소가 희박해지니까 그만큼 힘드니까 금붕어들이, 물고기들이 입을 둥둥둥둥 밖으로 빼내잖아요. 죽겠다 이거죠. 물 갈아줘라 이 말이죠. 그러나 이 그 순환 장치가 있어 가지고 오염된 것을 걸러주는 장치가 있고, 또 맑은 물이 또 일부는 들어가고 오염된 게 나오게 되면 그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주 물 갈아주는 것도 연장이 되는 것처럼 우리 제품도 시동을 거는 순간에 계속 순환이 되면서 오염물질을 계속 제거해주고, 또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환하면서 오염물질을 4리터씩 빼주고 새 오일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순환식입니다. 그래서 도크에서 오일 교환 없이 이 필터 교환만으로도 이 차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카본은 엔진 저항물질이기 때문에 우리 중고차든 뭐 유로6든 1년 되든 2년 되든 이 우리 필터를 점점 점점 교환할수록 차가 가벼워지고 차가 잘 나가고 성능이 살아난다는 뜻은, 오일 교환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필터를 주기적으로 교환해주고 카본을 밖으로 빼내주니까 엔진에 저항 걸렸던 것이 없어지니까 내리막도 잘 내려가고 평지도 잘 가고 악셀 페달을 평상시보다 깊이 안 밟아도 차가 잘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엔진오일은 열과 카본만 제거를 해주면 엔진 수명이 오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열이 얼만큼 중요하냐면 모든 열은 정점 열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특히 유로6 같은 경우는 DPF하고 요소 때문에 열이 부동액이 끄떡하면 100도가 넘어요. 여름에는 뭐냐, 에어컨 덕을 못 본다고 벤츠 우리 덤프차 하시는 분이 전화가 왔는데, 상담 전화 왔는데 여름에는 에어컨 덕을 못 본답니다. 그 정도로 열이 유로6는 가열이 되기 때문에 평상시 이런 유로 5나 4나 3에 비해서 가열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일도 빨리 오염이 되고 빨리 내구성도 떨어지고 고장도 자주 나는 겁니다. 그런데 열을 잡아불고 카본을 잡아푸니까 그 유로6들이 제일 좋아해요. 왜? 그만큼 부하를 걸어놨던 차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런 차들은 또 한 10년 운행을 하고 또 노화가 진행됐으니까 우리 제품을 잡으면 또 새 차 성능으로 살아나니까 또 좋아하고. 그래서 이 엔진이 노화되는 것은 그만큼 도크에서 폐유 상태에서 오일 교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걸 장착을 하면 오일 냉각이 됩니다. 냉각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게 고바에 올라가도 부동에 100도 이상 올라가던 게 안 올라간다잖아요. 그리고 열이 빨리 떨어진답니다. 평상시 같으면 내리막 다 내려가서 정상으로 안 오던 그 냉각수가 온도가 중간쯤도 가기 전에 벌써 정상으로 와본답니다. 그만큼 빨리 냉각이 됩니다. 예, 한번 시동 걸고 한번 또 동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짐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라이트카하고 헤비카하고 다른 게 뭐냐. 짐이 무거우면 그만큼 이 몸에 힘이 들어가요. 근데 우리 걸 장착을 해버리면 힘이 덜 들어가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그 10톤에서 15톤이 어디로 갔다잖아요. 예, 파워텍 460입니다. 이 차는 DPF가 안 달리고 EGR이 달린 차입니다. 아, 예, 이제 온기가 딱 올라옵니다. 예. 예, 온기가 올라옵니다. 오일순환이 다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봅시다. 쫙 한번 밟아보세요. 지금 150만 넘었다는 얘기죠. 키로가 50, 아니, 지금 150만 넘었을까요?
네, 55만. 아니요, 거려? 55만일 거려?
어이, 10년이 넘었는데. 어?
그건 모르겠어.
아, 150만 넘었어. 요 앞전 연식 좋은 차도 두 번째 단차도 트라고 100만 넘었다 하더라고. 130몇만인가 뭐 20만만이라고. 요건 그것보다 연식이 더 오래됐잖아요.
오래됐지.
악셀 페달 반응이 어때요?
부드럽, 예.
부드럽죠? 가볍죠? 가벼워.
예.
핸들 잡아봐요. 쫙 RPM 밟아봐요. 이빨 올려봐요. 2000에 묶여있네, 이거 차는.
다 묶여있어.
근데 진동이 없죠? 진동이 확 줄었죠, 지금.
예.
우리 사장님은 복 받은 분이에요. 우리 차주님이 이렇게 또,
<laughs>
운전하는 분들이 억수로 편해요. 피곤한 것도 줄어들고. 좋다고 그러죠, 차주님도.
뭐, 아직은 이렇다 저렇다 말을 안 하니까.
아, 나한테 문자 왔더라고. 연비도 좋아졌다고. 차 잘 나간다고. 예. 이제 또 공주까지 가시려면 또 한참 가셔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죠. 뭔 일 있으면 저한테 해주세요.
예.
운전하다 뭔 일 있으면 항상 저한테 전화를 하고. 악셀 페달이 또 갑자기 무거워진다 하면 필터를 먼저 갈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맥가이버 필터를.
예.
예, 예, 그래야 빨리 이게 잡힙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따끈따끈합니다. 아, 오케이. 예, 광고 스티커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공주의 곡물 나르는 차, 세 대를 장착했는데 또 한 대가 차가 또 새 차가 또 나온답니다. 아, 감사합니다.